돼지는 하루에 얼마나 먹나요? 돼지 한 마리당 가격은 좀 얼마나 되나요? 좀 더러운 걸 좋아하는 동물인가요?
영양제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사료에다가 섞어서 주죠.
이 정도 규모면 한 삼십억 정도는.
네, 오늘은 돼지를 천 마리 이상 사육하고 계시는 돈사 대표님의 이야기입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진안에서 돼지 농가를 운영하고 있는 남창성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돼지 막사 설비하고 돼지가 커지면은 막사가 좁아지기 때문에 좀 더 큰 막사로 옮겨줘야 되는데 그거를 할 것 같아요. 돼지를 계속 옮겨주는 이유가 뭐냐면요, 사료가 들어있는 게 다 다르고, 궁금하신 게 사료는 그럼 어떻게 줘? 천 마리 이상 사육하는 데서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요. 그냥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은 이게 돌아가면서 이제 사료를 자동으로 줘요.
몇 마리 정도 키우시는 건가요?
대략 천삼백 두 정도 있다고 보면 돼요. 갓 이유한 돼지들을 보러 가는 거거든요. 새끼 돼지들입니다. 이거는 따뜻하게 해주는 난로. 젖을 막 띄고 여러 어미한테서 있던 애들이 갑자기 합쳐지는 경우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서열 싸움을 굉장히 많이 해요. 어린애들 싸움이니까 그렇게 많이 안 다치는데 큰 돼지들이 싸우면 이제 막 피도 나고 터지고 막 그런 경우가 정말 많아가지고 어린 돼지일 때 이렇게 합사를 해주는, 돼지들을 이제 이동을 시킬 때 이렇게 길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에서 여기 막사로 갈 수 있게끔 길을 만들어 주는 거고, 바로 이동할 수 있게끔.
크면 이쪽으로 이동하고 이런 식인 거죠?
그쵸? 저기에서는 이제 어린 돼지들 이 큰 거고, 여기는 이제 좀 더 자란 돼지들.
어,
돼지들도 추워하니까 최대한 따뜻하게 키우려고 다 켜준 상태예요. 보시면은 저 구석구석이 이제 화장실인 거예요. 돼지들이 화장실을 만들어 쓰거든요.
음, 나름의 영역이 있네요.
잠자는 곳에는 잠만 자고 영역이 있는 거예요, 돼지들도.
어, 진짜 깨끗하네요.
예, 어찌 보면은 이 친구들도 좀 안타까운 생을 살긴 하지만 최대한 스트레스를 안 주고 좋은 환경에서 자라게끔 하려고 노력을 정말 많이 합니다.
돼지는 좀 더러운 걸 좋아하는 동물인가요?
아, 돼지는 굉장히 깨끗한 동물입니다. 진흙 목욕을 하잖아요.
네.
그래서 막 자기 몸에 붙어있는 기생충 같은 거 다 떼어내고 몸 벅벅 긁어가지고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깨끗한 동물입니다. 밥을 주는 존재들이구나 하고 사람을 좀 알아보기는 합니다. 그래서 가까이 다가오기도 하고 장난도 저한테 치고, 어느 정도 크면은 이렇게 만져도 얌전하고.
여기는 다 암컷들인가요?
암컷들하고 수컷이 있는데 거세를 해요.
네, 네.
수컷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냥 수컷을 풀어놓으면은 교배도 일어날 수 있고 새끼를 뵐 수도 있고, 새끼를 밴 돼지를 도축장에 보낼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컷 같은 경우에 전부 다 거세를 합니다.
강아지처럼 막 짖는데요?
아, 그거는 이제 발정이 오면 이런 소리를 내요. 내가 지금 이제 임신할 준비가 됐다 했을 때 이런 소리를 내요.
안녕.
그러니까 딱 오 개월 정도 됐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 밖으로 나왔을 때는 냄새가 진짜 하나도 안 나네요.
돼지를 잘 키우는 거죠. 깨끗하게. 예전엔 전라북도에서 깨끗한 농가로 일 등으로 선정된 농가기도 해요.
어, 이제 어떤 거 하는 건가요?
이제 돼지를 옮기려고 이제 준비를 하는 겁니다.
갑시다.
얼마마다 한 번씩 옮기는 건가요?
일주일에 한 번씩 돼지가 나가고요. 빈 막사로 이제 릴레이식으로 계속 채우는 식으로 계속 이동을 합니다.
몇 마리 정도 이동하나요?
한 번 이동할 때 한 육십 마리? 반절만. 헤이, 가자!
진짜 말을 안 듣네요.
<laughs> 말을 잘 들었으면 이제 돼지가 아니죠.
지금 밀어도 안 밀리나요?
그렇죠. 제가 밀어봐야 얘들은 안 밀릴 크기죠. 대략 이 정도면 한 칠십 킬로그램?
일로 와.
헤이!
근데 만약에 가다가 저런 데로 빠져버리면 어떡하나요?
네. 아, 그런 일은 지금까지 없었어요. 돼지들이 앞에 가는 애가 대부분 우-, 우두머리, 그 우두머리가 가는 방향을 웬만하면 따라가는, 그렇기 때문에 빠지는 일은 없었어요.
어, 가면서 막 똥도 싸고 난리가 아니네요.
그쵸. 싸고 싶을 때 싸는 것 같아요. 돼지는 특징이 머리를 막아주면은 못 지나갑니다. 머리만 막아주면은 잘 못 지나가요. 이렇게 이제 그리고 팔월 삼일 날 젖을 띄었던 돼지들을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막사마다 다 이름이 있어요. 젖을 띈 아기 돼지들이 가는 곳을 이제 자돈사라고 하고요. 육성사라는 거는 이제 그 자, 자돈들이 크는 막사를 이제 육성사, 비육사라는 거는 이제 살을 찌운다라는 뜻이거든요.
네.
다 큰 돼지들이 살을 찌우는 그런 막사라고 보시면 돼요.
돼지는 하루에 얼마나 먹나요?
돼지 새끼를 가지고 있는 돼지들 같은 경우 육 킬로그램까지도 먹어요. 돼지가 정말 빨리 성장을 해요. 소는 솔직히 말해서 한번 새끼를 낳으면 키워서 나갈 때까지 약 삼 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돼지는 어, 새끼를 낳고 육 개월이면 사람들에게 나가거든요. 회전율이 빠르죠.
흑돼지를 하시는 이유도 있나요?
첫 번째로는 고부가 가치가 있죠. 일반 흰돼지보다 키로수 대비 더 비싸요. 흑돼지에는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게 많이 함유가 되어 있어요. 똑같이 끓였을 때 돼지가 차가워지고 굳는 속도가 훨씬 더 느립니다. 흑돼지의 장점만 있느냐, 그것도 아니고, 흰돼지는 새끼를 낳으면 많이 낳는 건 스무 마리까지 낳아요. 근데 흑돼지는 많이 낳으면 열세 마리 이렇게 낳는데 마리수가 차이가 나죠. 그리고 흰돼지 같은 경우 육 개월 만에 나가지만 흑돼지는 육 개월 반, 칠 개월을 먹어야 출하가 돼요.
어, 그러면 동물 복지나 이런 걸 위해서 신경 쓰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어, 일반적으로 돼지 한 막사에 보통 스물다섯 마리의 돼지를 넣어요. 저희 집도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근데 저희는 스무 마리 정도의 돼지를 집어넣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돼지한테 정말 좋아요. 돼지가 스트레스도 안 받고, 돼지가 시설 투자가 솔직히 돈이 많이 들어요.
음.
이 정도 규모면 한, 한 삼십억 정도는.
어떻게 하면 돼지 농가 이런 거를 좀 운영할 수 있나요?
첫 번째로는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돼지 농가를 구매하는 거, 새로 허가를 내서 이제 키우는 건데 그건 쉽지가 않아요.
어, 왜요?
반경 몇 킬로, 이 킬로미터였나? 정확한 규제 잘 모르겠는데 이 킬로미터 정도 내에 있는 사람들에게 허가를 맡아야 돼, 다.
아, 주변 주민들한테나 이런 분들한테요?
허락을 맡아야 돼요. 그런 규제 때문에 돼지 농가를 짓기가 쉽지 않죠.
전국에 약 오천 농가밖에 없고 그 농가도 점점 줄어들고 있거든요. 어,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 거라 생각을 하지만 힘들지 않아요. 물론 냄새가 많이 나는 일이기 때문에 삼 디 업종에는 들어가긴 해요.
음.
근데 그 똥냄새가 곧 돈 냄새죠.
<laughs> 사료를 엄청 먹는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천오백 마리 기준으로 한 달에 많이 들어갈 땐 칠천만 원까지도 먹이고 있습니다. 어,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시키거든요. 최소한 십이 톤 정도씩은 시켜요.
십이 톤이요.
예.
진짜 돼지.
<laughs>
<laughs> 이제 보수하시나요?
예, 이제 보수 좀 돌아보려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 막사에서 총 세 명이요.
지금 몇 명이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들어가서.
돼지들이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네요.
아, 네, 그 좀 관심을 하는 거죠. 이런 게 이제 돼지가 물을 정말 좋아해요.
지금, 지금.
저렇게 이제 앉아있는 돼지 보면은 우두머리가 대부분 앉거든요.
어.
물가에. 물이 이제 누르면은 물이 나오는 구조.
오, 인기쟁이시네요.
예?
특별하게 그럼 돼지들을 위해서 섞어주는 사료 이런 것도 있나요?
아, 영양제, 비타민 같은 거. 어, 얘들한테 필요한 그런 영양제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사료에다가 섞어서 주죠.
음, 얘네는 태어난 지 얼마나 된 건가요?
사 일 됐네요, 사 일.
사 일. 어.
어. 웅돈인데 제가 신장이 한 백팔십 되는데 제 허리까지 오죠. 아, 몸 길이는 저보다 더 길 거예요.
와.
네, 근데 얘도 작은 웅돈이에요. 수컷입니다. 뒤에 보시면은 확실한 증거가 있는데 확실하게 보이실 거예요.
아, 네. 그걸 찍고 싶진 않아서.
아, 그래? <laughs> 아까 바닥에 보면 다 구멍이 뚫려 있었잖아요, 돼지막에.
네.
그런 곳에 분뇨가 쌓이고 어느 정도 차면은 여기로 내려와요. 건더기를 걸러내고 액체만 남게 하거든요. 이거를 이제 액비라고 해요. 액체비로 해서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미생물도 부어주고 잘 발효가 될 수 있게끔 산소도 넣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보면은 냄새가 많이 안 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아예 안 나온대요.
네,
발효를 해서 뭘 한다는 거죠?
비료로 쓰는 거예요. 농사 짓는 분들한테 보내드려요.
그 어쩌다가 돼지 농가를 하시게 된 건가요?
원래는 사범대학교 전공을 했었는데, 아, 아버지께서 삼 년 전에 이제 사고로 돌아가셔가지고 그때부터 형이랑 같이 했던 것 같아요.
돼지 한 마리당 가격은 좀 얼마나 되나요?
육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인 걸로 알고 있어요. 키로수로 받아요. 최근에 나갔던 게 육십 마리에서 칠천오십 킬로그램.
그럼 지금 천오백 마리 키우고 계시잖아요. 한 달 매출은 얼마나 되시는 거예요?
이번 주에 나간 게 한 천팔백만 원 정도 나갔고요. 사 주 동안 파니까 그 사를 곱하고 거기서 사료값을 빼면 될 것 같아요.
키우면서 힘든 점이 있나요?
네. 냄새 부분에서 좀 많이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향초 같은 거 굉장히 좀 많이 태우는 편이고요. 그리고 빨래 같은 걸 좀 병적으로 좀 열심히 해요. 그리고 샤워 같은 것도 세 번, 네 번 하거든요. 그런 게 좀 힘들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돼지들이 참 행복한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가혹한 환경은 아니라는 것만 알아주시고 맛있게 드셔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